안녕하세요. 꽁튜브입니다. 오늘은 7년 전에 한번 와본 후에 도시에 다시 한번 와보았습니다. 먼저 미리 아고다로 예약한 가성비 좋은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이 호텔은 생긴 지 얼마 안 되었고 또 여행자 거리에 인접한 호텔인데 정말 깔끔한 곳입니다. 무엇보다도 침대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일단 카운터 직원에게 오토바이 렌트를 하여 둘러보기로 하였어요. 렌트비 오늘 밤까지 10만 동. 먼저 후에를 설명드리자면 후에시는 베트남 중부에 위치한 도시로 트어티엔 후에성의 성도입니다. 1802년부터 1945년까지는 베트남의 수도였어요. 많은 역사적 기념물과 건축물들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 도시에 있는 후에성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인구는 약 34만 명이에요. 오토바이를 타고 후에성을 한 바퀴 돌아보았습니다. 성벽이 정말 길고 동서남북으로 문이 있는 곳인데 코로나 이전에는 정말 많은 외국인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곳이었습니다. 지금은 정말 외국인이 거의 안 보일 정도로 한가하고 한산합니다. 예전 베트남 전쟁 때는 남베트남과 북베트남 전쟁 때 최전방 도시였기 때문에 왕궁이 많이 유실되었었는데 그 후 재건하여 지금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후에는 다낭과 불과 2시간 거리에 위치한 곳이지만 다낭과 같은 관광도시라 하더라도 정말 상반되는 느낌의 도시예요. 옛성도라서 그런지 짱띠엔 다리를 사이에 두고 한쪽은 옛도시다운 느낌, 또 한쪽은 엄청난 발전을 보여주는 현대적 도시 느낌. 7년 전에 여기 왔을 때는 정말 조용하고 정말 옛도시처럼 느껴졌었는데 지금은 정말 많이 변한 것 같네요. 너무 더워서 성 뒤쪽 편에 있는 커피하우스에 들렀습니다. 커피라면 무조건 아메리카노. 커피하우스의 아메리카노는 어디든 같은 맛이고 맛있는 것 같습니다. 하이랜드 아메리카노는 개인적 취향으로 봤을 때 완전 별로입니다. 매장하는 젊은이들이 많군요. 이 근방에 대학교가 있나. 잠시 커피를 마시면서 거의 8년 베트남 생활이 스쳐 지나가는군요. 베트남에 처음 왔을 때는 정말 많이 설레이고 일하러 온 만큼 성공해서 한국 가야지 하는 막연한 꿈만 갖고 왔는데 그동안 정말 많은 일들을 겪고 직장 생활도 두 곳을 다니게 되고 또한 개인 사업도 해보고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 많은 것이 변했네요. 지금 상황에 어떤 일을 또 해야 할지, 한국으로 빨리 돌아가야 할지 존버하기도 힘들고 이곳 후에서 한국 식당 가서 밥 좀 먹고 주인 아저씨들과 이런저런 얘기도 해보고 싶었는데 구글 지도 보면서 식당 여러 곳을 찾아가 보았으나 모두 닫거나 없어졌어요. 그걸 보면서 저도 사업을 접은 상태이지만 참 안타깝게 생각이 듭니다. 베트남에서 혼자 전국 여행을 다니면 위험하지 않을까? 많은 분들이 생각하실 거예요. 주변에서도 많은 걱정들 하시기도 하고. 하지만 혼자 여행 다니는 것 나름 재밌어요. 아직 치안에 대해서 위험하다고 생각 든 적도 없고 위험했던 곳도 없었습니다. 물론 위험한 곳은 안 가면 되고 되도록이면 늦은 밤에 돌아다니지만 않으면 괜찮은 것 같아요. 단지 운전할 때 정신 똑바로 차리고 다녀야 한다는 것 빼고는요. 여기 후에 와서 호텔, 식당, 카페 등 몇 군데 다니면서 여기 사람들과 접했던 느낌은 정말 타 도시에서 느끼기 힘들었던 친근함이라 할까. 정말 저한테 친절하고 잘해주는 느낌이었습니다. 아직 코로나에 완전 종식이 아니라서 일부 호텔은 건강 확인서를 작성도 하고 그러지만 여기 사람들은 굉장히 친절하게 대해준 것 같습니다. 다니면서 어떤 도시들은 외국인이라 말도 잘 안 하려고 하고 이상한 눈빛으로 보기도 하고, 물론 시기가 시기인 만큼 게다가 그것도 혼자 다니니 뭐 그렇게 보거나 생각할 수도 있지만 특히 후에 사람들의 느낌은 좀 달라 보입니다. 여기도 가볼 곳이 여러 군데 있긴 하지만 이미 관광지는 예전에 모두 가본지라 도시 후에의 발전된 모습만 보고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어디든 마찬가지겠지만 발전하는 도시 속에는 프랜차이즈들이 엄청 발빠르게 진출하는 것 같습니다. 베트남 대형 그룹, 백화점, 호텔, 대형 식당, 대형 마트, 외국계 프랜차이즈 등 우후 죽순 늘어나는 것 같군요. 건물들도 점점 옛 모습과는 달리 모던하게 바뀌는 듯 합니다. 사람들의 의식 수준도 상당히 높아져 가고 이곳은 신흥 여행자 거리입니다. 하노이 호안끼엠 옛거리 스타일처럼 호안끼엠 거리보다 조금 넓고 화려하지만 사람들은 많진 않군요. 소화도 시킬 겸 다리 밑으로 산책 좀 하러 왔습니다. 저녁에도 다리 밑에서 낚시하는 사람들이 있군요. 강 위에 떠있는 송흐엉 식당. 여기엔 식당과 카페들이 있습니다. 여전히 후에의 명물이군요. 옆에는 강을 돌며 즐길 수 있는 배들이 있어요. 노래도 부르고 먹고 마시고 할 수 있는. 잠시 짱띠엔다리의 조명을 보러 왔어요. 화려하진 않지만 나름 운치 있는 다리입니다.
여기가 포 디보인데 걷는 길로 새로 생겼군요. 요즘은 각 도시마다 주말엔 걷는 길이 생기는 것 같아요. 숙소로 돌아가는 길에 후에 짱띠엔다리는 작지만 정겨워 보였습니다. 다낭처럼 화려하지 않지만 후에만의 매력은 충분한 것 같습니다. 7년 만에 후에는 정말 많이 변한 듯 합니다. 후에에서의 추억은 오래 갈 것 같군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